요한계시록 십사 장은 어떤 장인가를 알고 읽으면 요한계시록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들어보십시오. 찰스 스윈돌은 그의 책에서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출애굽기나 사사기나 열왕기상이나 사도행전 같은 역사서는 대개 이야기가 시간 순서대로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성경이 다 그렇게 시간 순서대로 기록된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나 다니엘이나 스가랴 같은 대언서의 내러티브는 시간 순서를 넘나드는 대언과 예언의 여정으로 읽는 이들을 데려갈 때가 많습니다. 요한계시록도 예외가 아닙니다. 하나의 환상을 통해 때로는 미래와 환란 전체의 특성이 묘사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엄격한 순서대로 진행될 여러 심판이, 여러 심판이 그려지기도 합니다. 결국 환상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세부적인 삶을 입혀줄 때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가 하면 환상이 앞으로 건너뛰어서 나중에 더 자세히 묘사될 사건들을 미리 약술해 줄 때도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기록된 환상들이 그 마지막 범주에 해당됩니다. 개봉을 앞둔 영화의 예고편처럼 십사 장의 이 짤막한 장면들을 모아놓은 부분 부분들을 우리는 최후의 심판의 서곡이라고 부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십사 장의 이 주제별 예고편에서 우리는 대환란의 마지막을 향하여 더 가까이 다가가지만 그렇다고 모든 심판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십육 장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가득한 진노를 보게 됩니다. 그 전에 주님은 희망의 장면들을 몇 개 끼워 넣어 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요한계시록 십사 장은 한편으로 책의 주요 메시지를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면서 또 한편으로는 영광스러운 구속자의 최종적 복수를 예고함으로써 책 전체를 하나로 묶어줍니다. 그럼 먼저 십사 장 일 절부터 오 절은 어린 양과 십사만 사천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나오는 것입니다. 십삼 장의 끝과 십사 장의 처음 부분을 비교해 본다면 표를 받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나오죠. 하나는 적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로 오른손이나 이마에 사탄이 지상 통치와 그의 지침을 따른다는 증거로 육육육이라는 식별 표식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또 하나는 십사 장에 들어서자 어린 양을 충실하게 따른다는 십사만 사천 명을 만나게 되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그분의 아버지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유권을 상징하는 표식입니다. 시온산에서 영광스러운 승리의 찬양을 부르며 노래하는 모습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시온산에 서 있는 장면을 살짝 보여준 뒤 무대에서 퇴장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는 십사 장 육 절부터 십삼 절은 세 천사의 메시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은 땅의 수확물을 수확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십칠 절부터 이십 절은 포도즙 틀의 심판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모든 것이 앞으로 펼쳐질 마지막 부분에서 일어날 심판과 그리고 구원의 사건들을 예고하는 겁니다. 본 방송에서 자세하게 다룰 내용이 한 시간이라면 이, 삼 분 정도 예고편을 보여줌으로써 본 방송을 기대하게 만드는 것과 같은 겁니다. 십사 장은 심판, 구원, 경배, 충성 등 요한계시록 전체에서 다룰 주요 주제들을 미리 제시한 겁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십사 장은 일종의 전환점으로 전반부의 재앙과 심판에 대한 그런 장면에서 후반부의 궁극적인 구원과 영광으로 나아가는 그런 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어린 양과 십사만 사천 명에 대한 예고편은 지나갔고 십사 장 육 절부터 십삼 절에 세 천사의 메시지가 나오는데 예고편의 줄거리입니다. 또 내가 보니 다른 천사가 하늘 한가운데로 날아가고 있는데 그가 땅에 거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족속과 언어와 백성에게 선포할 영존하는 복음을 가지고 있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라. 그분의 심판의 시간이 왔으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들을 만드신 분께 경배하라 하더라. 자, 세 천사의 메시지 중 첫 번째 천사가 등장한 부분입니다. 첫 번째 천사가 모든 민족과 족속과 언어와 백성에게 선포할 것은, 선포하는 것은 바로 영존하는 복음입니다. 영존하는 복음. 그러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라. 그분의 심판의 시간이 왔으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들을 만드신 분께 경배하라. 여기 첫 번째 천사가 가지고 있는 메시지가 영존하는 복음이라고 한 부분을 집중하면 성경에 나오는 이 시대별로 수신자들에 따라서 제공되는 복음이 있다는 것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엔 쉽게 찾아낼 수 없는 주제, 자, 각 시대와 수신자별 네 가지 복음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좀 찾아보겠습니다. 각 시대와 수신자별로 복음이 있다로 나누는 성경학자들을 가리켜서 세대주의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세대주의는 성경을 시대별로 구분하여 하나님의 경륜을 설명하는 신학적 접근 방식으로서 성경을 문자적, 문법적, 문맥적, 그리고 역사적으로 해석합니다. 각 시대와 수신자별 복음이 있다는 것으로 해석하는 성경학자는 스코필드가 그렇고 찰스 라일리, 그 다음에 존 월버드, 그리고 할 린제이가 있습니다. 아, 여기 할 린제이는 달라스 신학교에서 공부한 성경학자인데 이스라엘의 국가의 회복이 말세의 가장 큰 징조다라고 강조하는 분입니다.
각 시대와 수신자별 복음은 이제 이렇게 나눕니다. 첫 번째, 왕국의 복음이 있습니다. 수신자는 유대인, 환란기에는 유대인, 그리고 이방인 모두. 시대는 침례자 요한과 예수님 사역 당시, 그리고 환란기입니다. 선포자는 침례자 요한, 그리고 예수님 제자들입니다. 내용이 뭐냐면 다윗의 자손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구약에 기록된 대로 유대인의 지상 왕국을 건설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제 내용입니다. 성경은 마태복음 삼 장 이 절, 사 장 십칠 절 회개하라 하늘의, 하늘의 왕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왕국의 복음이 모든 민족들에게 증언으로 온 세상에 선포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게 왕국의 복음이고요. 그 다음에 은혜의 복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수신자는 믿는 모든 자, 시대는 신약교회 시대, 선포자는 믿는 자들. 내용은 뭐냐면 인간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 이 내용을 갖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이 일들 중 어떤 것도 나를 움직이지 못하며 내가 나의 생명을 내게 귀한 것으로 여기지도 아니하노니 이것은 내가 나의 달려갈 길을 기쁨으로 끝마치고 주 예수님에게서 내가 받은 사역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기쁨으로 끝마치려 함이라. 여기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라고 그랬죠. 은혜의 복음이 뭡니까? 요한복음 삼 장 삼 절부터 오 절에 보면은 거듭나는 것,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네, 물에서 나고 성령에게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고 그랬는데 여기 은혜의 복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영존하는 복음이 있습니다. 수신자는 환란기의 모든 사람입니다. 시대는 환란기고요. 선포자는 천사입니다. 천사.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에 그랬죠. 또 내가 보니 다른 천사가 하늘 한가운데로 날아가고 있는데 그가 땅에 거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족속과 언어와 백성에게 선포할 영존하는 복음을 가지고 있더라 했습니다. 내용이 뭐냐면 환란 시대에 예수님의 재림을 통한 왕국 건설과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이 가까웠음을 알려줍니다. 성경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칠 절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라. 그분의 심판의 시간이 왔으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들을 만드신 분께 경배하라 하더라 그랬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영존하는 복음이고요. 그 다음에 다른 복음이라는 게 있죠. 수신자와 시대는 하나님의 진리가 아닌 사람의 교리와 인본주의적 전통으로 꾸며낸 이야기를 꾸며낸 이야기들을 말합니다. 마귀의 교리죠. 선포자는 저주받을 자들입니다. 내용은 믿음에다가 어떤 행위를 더해야 된다는 겁니다. 갈라디아서에서 그 말씀을 전하고 있잖아요. 종교의식을 해야 된다는 거고, 기복신앙을 강조하고 은사주의를 강조하고, 그리고 더블유씨씨 종교일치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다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팔 절에 하지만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선포한 복음 외에 다른 어떤 복음을 너희에게 선포하면 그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이제 시대별로 주어진 복음의 대상들이 각각 다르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서 말하는 영존하는 복음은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 계획을 모든 인류에게 전하는 이 보편적이고 변하지 않는 메시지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이 모든 시대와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됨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스윈돌은 이러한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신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창조주로 경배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은혜 시대입니다. 그래서 은혜의 복음이 선포되며 지금까지 전해왔습니다. 그러나 은혜의 복음 시대는 곧 끝이 납니다. 그 마지막이라고 하는 사인이 이스라엘 나라의 독립회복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이후로 주님의 재림은 임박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은혜의 복음 시대에 구원받는다는 것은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영존하는 복음은 환란 시대에 선포되는 복음입니다. 그 환란 시대에 어렵게 어렵게 살아남은 성도들에게 곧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이 임박했으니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메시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은 은혜 시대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서 보라 지금이 그분께서 받아주시는 때요 보라 지금이 구원의 날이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은혜 시대로서 받아주시는 때입니다. 지금이 구원의 날입니다. 지금입니다. 지금. 구원받는 것도 지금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이 세우신 그 교회에 소속되어 주님을 섬기는 시간도 지금이어야 됩니다. 여러분, 더 이상 방황하지 마십시오. 더 이상 지체하지 마십시오. 성경적이고 올바른 말씀과 구원의 기쁜 소식과 그리고 주님의 지상 명령을 수행하는 그 교회를 찾아서 지금 함께 주님의 그 교회를 세워가야 합니다. 지금이어야 합니다. 지금 지체하지 마십시오. 지금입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